안녕하세요. 알레르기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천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식은 숨이 찬 병입니다. 우리는 보통 언제 숨이 차죠? 뭐 운동을 하거나 힘든 일을 하면 숨이 차죠. 그런데 천식은 가만히 있을 때, 특히 밤에나 새벽에 가만히 있을 때도 숨이 차고 답답하면서 숨소리가 색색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감기가 걸리거나 어, 콧물 재채기가 심한 환절기나 먼지가 많을 때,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럴 때 천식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숨이 차다가 또 좋아지고, 좋아졌다가 다시 나타나고 또 좋아지고, 이렇게 자꾸 반복하는 게 천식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천식은 왜 생길까요? 천식은 우리 몸에 공기가 지나다니는 길인 기관지에 염증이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생겨요. 염증이 생기면 예민해지거든요. 기관지가 예민해져서 작은 자극만 들어와도 기관지가 자꾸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감기가 걸리거나 콧물 재채기가 심한 환절기에, 그리고 자극적인 냄새, 매연, 스트레스, 심한 운동을 하더라도 기관지가 좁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기관지가 좁아지면 숨이 답답하고 공기가 좁아진 길을 지나다 보면 휘바람 소리처럼 바람 소리가 나게 되고, 우리가 들을 때는 가르릉 가르릉 색색 하는 숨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럴 때 기침도 많이 나고요. 끈끈한 가래도 생기게 되죠. 이러다가도 기관지는 다시 펴지고, 또 감기가 걸리거나 몸이 안 좋을 때는 또 좁아져서 증상이 나타나고, 좁아졌다 펴졌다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좁아졌다 펴졌다를 반복하다 보면 결국은 기관지에 변형이 생기고 기관지가 좁아진 쪽으로 점점 굳어가게 돼서 천식 증상이 심해지고, 나이가 들면 좀 계속 숨이 차고 천식이 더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천식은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천식은 왜 생긴다 그랬죠? 맞습니다. 기관지의 염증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한번 우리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고 생각해 보세요. 작은 자극만 탁 닿아도 움찔 하고 놀라겠죠. 마찬가지로 기관지에도 증상이 없더라도 항상 염증이 있어서 조금만 자극이 와도 움찔 하고 기관지가 좁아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천식이기 때문에 증상이 없을 때도 이 염증을 꾸준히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염증이 피부라면 바르는 약을 바르면 되겠지만 어, 염증이 기관지에 생겼다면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들여 마시는 약을 만드셨어요. 들여 마시는 약을 만들어서 기관지로 날려보내면 기관지에 있는 염증을 약을 바르는 것처럼 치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염증을 조절하는 염증 조절제를 꾸준히 사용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만일에 감기가 걸리거나 컨디션이 나쁠 때 천식 증상이 나타났다면 그럴 때는 좁아진 기관지를 넓혀주는 기관지 확장제, 응급 약물을 들여 마셔서 증상을 좋게 치료를 또 해줘야 되죠. 그래서 천식 치료는 두 가지 약, 하나는 꾸준히 쓰는 염증 조절제, 그 다음에는 필요할 때만 쓰는 기관지 확장제, 이 두 가지를 적당할 때 정확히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흡입기는 먹는 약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정확히 흡입기를 잘 써야 약이 기관지까지 구석구석 가서 치료를 잘 해주겠죠. 기관지에 구석구석 잘 가도록 흡입기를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잘 가르쳐 주실 겁니다. 자, 여러분, 천식은 감기가 걸리거나 몸이 안 좋을 때, 특히 밤에 숨이 답답하고 숨소리가 가르릉 가르릉 나는 질환입니다. 천식을 치료하지 않고 가만히 두면 나중에 천식이 더 심해지거나 나이가 들면 숨이 계속 찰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증상이 없더라도 꾸준히 염증 조절제를 사용하고 필요할 때는 증상 완화제, 기관지 확장제를 써줘야겠습니다. 그러면 평생 약을 써야 되냐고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증상이 좋아지고 깨끗하게 증상이 잘 조절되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약도 줄이고 또 약을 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께서 약을 좀 더 쓰는 게 좋겠다라고 하시면 증상이 없더라도 충분한 기간 약을 써주는 게 천식을 잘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알레르기 선생님이었습니다.